오시덕 공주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새해에는 위민탄금으로 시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최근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각종 출산 장려 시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주시 기업인협의회가 기업인 간 상호 우호 및 협력 증진을 위한 이천십육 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주시가 정안면 광정리 마을 하수도 설치 사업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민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이를 시정에 반영하기 위한 간부 공무원 민원 상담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시덕 공주시장은 일월 십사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중점 추진 중인 시정 십 대 과제 등 올해 공주시의 주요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오시덕 공주시장은 지난해 메르스 사태와 구제역 발생이란 어려움 속에서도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의 세계문화유산 등재와 케이티엑스 공주역 개통이란 공주 발전의 전환기적 기회를 맞았다면서 농산물 유통사업과 한우 브랜드 육성사업 추진은 물론 밤 연구소 설립, 특화작목 육성 등 부가가치 높은 농업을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공주시 월송동 주택단지의 도서관 신축 계획에 대한 언론인의 질문에 오시덕 공주시장은 엘에이치로부터 월송주택단지에 사천오백 제곱미터와 천오백 제곱미터, 합계 육천 제곱미터를 무상으로 확보하여 사천오백 제곱미터 부지에 시립도서관 등 복합시설을 건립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최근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는 것은 물론 지역의 인구 유입을 위해 각종 출산 장려 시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해 공주시 출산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그동안 추진했던 출산지원금 지급을 비롯한 출산 축하 선물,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대상자에 대한 본인 부담금 지원 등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는데요. 출산지원금을 지급받기 위해서는 부모 중 어느 한 사람이 신생아의 출생일 기준으로 육 개월 이상 계속해서 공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어야 하며 타도시에 전입한 경우에는 전입신고 후 육 개월이 지나야 출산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공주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수혜자 중심의 다양한 사업을 지속 추진하겠다며 아이를 낳고 기르기 좋은 환경을 제공해 도약하는 희망도시, 함께하는 행복공주 건설을 앞당기는 데 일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 기업인협의회는 일월 십삼일 천안 논산고속도로 본사 회의실에서 기업인 간 상호 우호 및 협력 증진을 위한 이천십육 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기총회는 지역 내 기업인과 내외빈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업의 정보 공유, 경영 노하우 전수 등 기업인 상호 협력을 다지는 시간으로 진행됐는데요. 오시덕 공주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올해는 시민을 위해 거문고를 타는 위민탄금의 마음가짐으로 시정을 추진할 계획이라며 시 발전을 위해 기업인들의 성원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가 일월 십사일 정안면사무소 회의실에서 정안면 광정리 마을 하수도 설치 사업에 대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지역 주민 오십여 명이 참석하여 시 담당자의 세부적인 사업 추진 계획을 청취하고 사업 내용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 관계자는 사업이 완료되면 지역 주민의 정주 여건 개선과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가 시민의 애로사항이나 건의사항 등 다양한 의견을 듣고 이를 시정에 반영하기 위해 시민과 소통하는 간부공무원 민원상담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공주시는 이천십사 년 팔월부터 시민과 소통하는 참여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시장이 직접 참여하는 민원상담의 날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시덕 공주시장은 지난해까지 총 백삼십 건의 민원상담을 진행해 경로당 시설 개선, 하수도 문제, 교량 보수 등 팔십일 퍼센트에 이르는 백육 건에 대해 민원사항을 해소하거나 추진 중에 있습니다. 공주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시민의 목소리를 듣고 종합적인 검토 과정을 거쳐 시정에 반영하겠다며 시민이 행복한 공주, 시민과 소통하는 행정을 펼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및 기관단체의 소식입니다. 공주시가 농한기 주민들의 건강증진 향상을 위해 일월 십삼일 생명건강복지문화센터에서 건강체조교실을 운영했습니다. 건강백세 체조교실은 평소 농사일로 굳어진 근육과 다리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주민들을 위해 음악에 맞춰 운동하며 스트레스를 날리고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건지소 관계자는 건강백세 체조교실 운영으로 겨울철 신체 활동이 적은 어르신들의 신체 활동을 증가시켜 체력 저하를 예방해 건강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주시가 시민 건강 증진을 위하여 일월 십이일 우성면 동대리 여자경로당에서 경로당 중심의 노인 건강 프로그램인 건강마을터 가꾸기 사업을 운영했습니다. 건강마을터 가꾸기 사업은 고혈압과 뇌졸중, 중풍, 심근경색증을 체계적으로 예방관리하고 만성질환관리, 치매 조기 발견과 예방은 물론 최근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노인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 정신건강상담과 우울증 예방교육, 말밥 도우미 등 다양한 서비스도 제공했는데요. 공주시 관계자는 노인성 질환을 최소화하여 노인 어르신들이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보건사업을 점차 확대 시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과 취업 뉴스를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